자, 우리 5단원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들을 순서대로 맞춰서 이거 물어보는 문제 나오는 거 알죠? 자, 우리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어디죠? 자, 인도 알죠? 인도가 1위 탈환했습니다. 자, 그리고 2위는 우리 가까이에 있는 나라 중국입니다. 3위, 3위, 3위 어디예요? 우리 미국이죠. 아메리카. 자, 그리고 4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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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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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네시아. 안 까먹겠지, 네 번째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뭐냐면 인도 옆에 있는 친구 나라 어디? 파키스탄이죠. 자, 그리고 우리 여섯 번째까지, 다섯 번째, 여섯 번째까지 외워줘야 하거든요. 여기까지 시험 문제가 제일 많이 나와. 자, 여섯 번째가 바로 어디냐? 아프리카. 빼먹을 수 없죠. 나이지리아까지입니다. 자, 순서대로 우리 인도, 중국, 미인, 인도네시아, 그리고 파키스탄. 이렇게 하면 오, 어떻게 외워? 헷갈리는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자, 요거 뭐예요, 요거. 인중, 미인은 파로 나. 인중, 미인은 파로 나. 인도, 중국, 미국, 인도네시아, 네시아, 네시아, 파키스탄, 바로 나. <laughs> 나이지리아까지. 다 외웠죠? 화이팅!